사랑해. 나이 없어. 나이 없어. 미 외국인.
이번 재판은 아가리만 벌리면 구라인 벌구 내세울 것이 와꾸밖에 없고 이 여자 저 여자에게 조슬 무분별하게 놀린 루카스를 심판해보고자 한다. 루카스 본명 웡류케이는 대한민국 아이돌 그룹 NCT에서 활동하고 있는 중국산 꽃뱀이다. 그는 1999년 1월 25일 홍콩에서 태어났으며 현재 나이는 23살이다. 어렸을 적 루카스는 홍콩에서 소방관의 꿈을 꾸었다고 한다. 이유는 소방관이 의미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운동이라고는 손을 흔들어 제끼는 그대들과는 다르게 키가 크고 몸이 탄탄하며 덩치가 크기 때문에 자신에게 어울리는 직업이라고 생각했다고 한다. 이건 물론 지 생각이다. 지금은 소방관이 되지 못해서인지 논란을 싸질러서 세간을 떠들썩하게 만드는 파이어뱃이 돼버렸다. 소방관의 명예를 실추시킨 죄! 데뷔 전 루카스는 철없는 급식 새끼 마냥 홍콩에서 SM 오디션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오디션장에 들렸다고 한다. 그는 포즈 3가지만 준비했다고 하는데 오디션에 그냥 합격했다고 한다. 데뷔한다고 한국으로 가기 전에 부모님이 회사가 사기일 수도 있다며 걱정이 많으셨다고 한다. 하지만 루카스는 부모님께 잘해낼 수 있다고 말씀드려서 허락을 받았다고 한다. 인생이 불공평하다고 불평하지 마라. 그대들도 착한 일 많이 하고 5번 정도 환생하면 루카스처럼 잘생겨질 수 있다. 포기해. 포기하면 편해. SM 루키즈의 명예를 실추시킨 죄! 본인 피셜, 광동어, 중국어, 한국어, 태국어, 영어 등 5개 국어를 할 수 있는 5개 국어자라고 한다. 하지만 한 예능 프로에서 태국어는 잘 못하는 게 뽀록이 났다. 슈퍼엠 활동에서도 루카스가 영어로 말하는 일은 거의 없었다. 실제로 의사소통이 가능한 수준의 언어는 광동어, 중국어, 한국어 3개 국어밖에 없다. 내가 봤을 때 루카스 이 새끼는 허언증 갤러리에서 상주하는 네임드인 것 같다. 5개 국어자 명예를 훼손한 죄! 루카스의 전여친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나와 루카스의 사생활을 뽀록냈다. 처음에 루카스가 먼저 호감을 보이며 접근을 했고 그대로 사귀었다고 한다. 그러나 이 커플들이 끝까지 잘 갔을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갔다면 내가 심판을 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헤어지자마자 찐따마냥 그가 친구로 지내자며 그녀의 아파트로 루카스가 찾아왔다. 본인은 연예인이라 밖에 나가면 안 된다. 카드를 쓰면 매니저에게 걸린다.
씨바 별 찌질한 이유를 들고 와 여자친구의 돈으로 명품을 사거나 여자친구를 셔틀로 부렸다고 한다. 한국발 폭로글이 화제가 되자 대륙에서도 가스라이터 루카스에 대한 폭로가 터지기 시작했다. 한국발 폭로글이 자신들이 겪었던 일과 똑같다며 그의 하렘왕국을 내부 고발한 대륙의 전 여자친구들 덕분에 서로가 사귀던 기간마저 겹친다는 게 밝혀지며 우리의 가스가스 루카스는 자신만의 하렘왕국을 건설한 사실이 드러났다. 그대들이 즐겨하는 미연시를 현실에서 했다. 이런 개새! 루카스는 데뷔하기 전에 깡패가 될 뻔했다고 한다. 루카스가 데뷔하기 전 친구들이 조폭들과 시비를 붙었고 싸움을 벌였는데 싸움을 워낙 잘해 상대 조직 두목으로부터 영입 제안을 받았다고 한다. 구라꾼 루카스는 사람들에게 구라를 깠다. 그렇다고 그대들이 루카스와 맞다이 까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지 말라. 운동이라고는 랭겜 돌리면서 하는 손가락 운동뿐인 그대들보다 루카스가 더 잘 싸울 것이다. 아닌데요. 제가 더 큰데요. 제가 더 잘 싸우는데요. 어 그래? 조폭 형님들의 명예를 실추시킨 죄! 폭로자들에 의하면 루카스는 첫 경험을 안마방에서 했다고 한다. 이 영상을 보는 그대들에게 그럴 일은 없겠지만 미래에 여자친구가 생긴다면 미안해. 물론 그대들은 여자와 이야기도 못 나눌 테고 여자친구도 못 사귈 테니 그럴 일은 없을 것이다. 아닌데요. 저 여자친구 사귀어봤는데요. 아, 페이트짱? 그는 신인 시절 본인이 외국인이라는 사실과 신인임을 인지하고 조심성이 강한 모습을 보였으며 멤버들에게 의지를 하는 모습을 보일 때도 있었다. 예를 들면 주간 아이돌에 출연했을 때 본인이 아가리를 잘못 털까봐 생각보다 많이 조심스럽게 참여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하지만 폭로에 따르면 데뷔와 동시에 문란한 생활을 즐겼고 동료들의 뒷담을 깠다고 한다. 즉 데뷔하고 팬들에게 했던 말, 동료들에게 보여줬던 모습 전부 구라라고 볼 수 있겠다. 팬들과 동료들의 후두부를 가격한 죄! 자, 이제 이 친구가 어느 지옥으로 갈 건지 정해보자. 현실 미현실 여판하고 본진으로 빤스런한 우리 루카스. 그대 루카스 웡유케이는 잘생긴 얼굴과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힘이 있었으나 그 힘을 가지고 좆을 놀리고 팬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므로 괴로울 고, 놈자, 벌거벗을 라, 부끄러워할 니 자를 써서 사내놈으로서 벌거벗은 모습으로 부끄러워하고 괴로워하라는 뜻으로 고자라니 지옥으로 판결을 내리겠다.